음, 터졌다. 음, 이건 안 터졌다. 이건 내 거. 오늘 아침은 버섯 발사믹 구이랑 이거 파프리카, 아스파라거스 구이, 달걀 후라이 두 개, 아오리 사과. 이거 금방 색이 변하더라고.
응.
커피. 그리고 드레싱, 오랜만에 제가 자주 해먹는 드레싱을 만들었습니다. 네, 요즘 최근에는 소금이랑 후추만 뿌려서 먹었었는데 오늘은 좀 맛있게 먹고 싶어서 만들었어요. 맛있게. 음, 야채구이 좋아. 맛있지?
응. 아스파라거스 좋아.
그니까 아스파라거스 요즘 너무 맛있어. 순삭이네, 순삭. 오늘도 위아래 다. 우리 집 의자는 저기 있습니다. 와, 비 너무 많이 온다 진짜. 못 가겠는데 이거.
뭐야 이거? 닭고기?
닭전.
전인데 너무 흥건한 거 아니야?
아니, 건질 거야. 재는 거야, 고기.
아, 우유에?
응.
섬세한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입으로 터는 레시피 부탁드립니다.
그냥 닭다리살 잘게 썰어가지고 우유에다가 소금 후추 넣고 좀 재놨다가 전분가루 물에 풀어가지고 청양고추 썰어서 이렇게 그냥 부치면 끝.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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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다고 합니다. 음,
간다. 하나, 둘, 셋.
어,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파 많아야 맛있어.
와, 이건 청양고추 더 많네, 훨씬.
음, 매운맛이야.
이건 덜 매운맛. 어? 비주얼은 얘가 더.
매운맛 갈래?
아니, 아니. 난 아니, 안 매우고.
이거 줄까?
잘 먹겠습니다.
소스 뿌려줘?
아니요.
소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전분가루만 넣었어?
또 아까 그거.
아몬드 가루?
어.
밀가루 쓰지 말라 그래가지고. 음. 아, 맛있다. 바삭바삭해.
음, 닭 맛있어.
닭 좋아.
뭐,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전 아니요. 음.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꼭 해드세요. 너무 맛있어. 역시 마무리는 라면이죠?
<laughs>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긴 하지만 제가 밀가루를 안 먹다 보니까 그 라면 밀가루 냄새가 너무 싫어졌어요. 그래서 스프, 라면 스프에 물은 똑같이 하고 면만 두부면으로 넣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애호박. 사실 이 두부면을 왜 넣냐면 이 국물을 먹기 위해서. <laughs> 라면 국물은 포기 못해. 하지만 맛이 없으니 주의하도록 바람. <laughs> 면은 진짜 맛이 없어. 국물만 먹으면 돼.
국물은? 근데 국물을 다르지 않아?
국물 달라.
음,
조금 저 면에서 나오는 그 기름이 맛이 없어가지고.
그래.
라면 면이 이제 너무 싫어졌어. 거슬려.
그 파스타면으로 해봐.
아, 그럴까? 파스타면이 더 나을래나?
음, 그래, 파스타면은,
전분이 좀 나오겠지?
음,
그러네. 파스타면으로 해봐야겠다. 아, 진짜 맑은 맛이야.
이게 훨씬 끈적거리긴 하네.
음,
그때 카페 갔을 때 찻잔 예뻤던 거 요건데요. 정보는 부부티, 부부티 하우스? 거기서 구매를 했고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근데 요거 사면서 요것도 조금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샀습니다. 티잔이지만 저는 티보다는 <laughs> 커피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만큼씩 <laughs> 이렇게 해서 먹고 있어요. 음, 좋아. 뭐 샀니? 화분 샀니? 어, 어, 에렉타. 맞지 이거?
음, 맞아.
제주도까지 오느라 고생했어. 근데 입이 완전 동그랗진 않네? 약간 이렇게 뾰족하잖아.
치, 그래도 가운데 이렇게 뽕 있잖아.
응. 얘는 입이 조금 더 크네. 이거 다 마른 것 봐. 얼마나 더웠을까. 짜잔! 감자! <laughs> 감자. 어, 흙에, 아, 흙에 안 심어져서 오는구나.
음, 흙 따로 안 해도. 되게 뿌리 되게 조그매.
응. 신기하네.
원난이도 뭐.
여기 팥이 작은 게 없어. 다 커가지고 큰 데 놔야 될 것 같아. 저기 봐, 완전 여름이야. 여름 제주. 밥 먹으러 가는 길. 이거 신기하지? 뭐지 이거? 여기 털났어.
그러니까.
어, 장난 아니다. 꽃갱. 우와, 맛있겠다.
오, 야, 콩나물 배부르겠다.
어?
배부르겠어.
나 이거 좋아해.
콩나물로 배를 채우다니.
거기도 그렇고 그 뭐지? 돈까스 왕국인가? 그거 뭐 무슨 체인이 있지 않았어?
어, 음.
그것도 맛. 와, 진짜 덥다. 나 이거 소금 먹을래. 어, 클래식도 맛있겠네. 어, 초코 맛있겠다.
뭐야, 다 맛있어?
어, <laughs> 얼그레이 맛있겠다.
하나 먹을 거고,
나 이거 클래식 소금.
콩물 하나 먹을 거고.
나 이거 초코 하나 먹. 눈에 띄네.
야, 기다려. 어, 좀 식었네. 응.
나 이거 말차도 하나 먹.
얘가 제일 이쁘다.
됐어. 오코 왔습니다.
네, 퇴근하고 통찜.
참 귀여워. 음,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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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지금 맛만 보려고 그랬는데 하나 다 먹었어. 마지막 한 입.
잘했다.
스콘같이 바삭한 느낌이 아니네.
아, 그러게. 그래, 이것도 약간 스콘인가 봐, 결국.
음. 나는 타르트 먹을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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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콘이야, 스콘.
음.
눈에 띄는 애가 올라간 스콘.
음.
진짜 너무 예쁘지? 아기 엉덩이 복숭아. 짱 커. 진짜 여름은 복숭아 먹는 재미로 산다니까. 음. 음. 저녁에 운동장 뛰러 나가고 있습니다. 물, 저는 물 챙겼고 이분은 에너지 젤?
음.
에너지 젤을 챙겼어요.
생명줄이야. 아무것도 안 먹었잖아.
난 많이 먹었는데. <laughs> 이거는 쿠팡 돌아다니다가 발견한 건데 비씨에이에이가 들어있는, 정확히 난 뭔지 몰라. 근데 아무튼 운동하는 사람들이 먹는 <laughs> 그거. 이거 드링크라서 사봤는데 이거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제로 슈가야. 맛있어요. 체리 맛 나. 갑자기 광고 시간이. <laughs> 와, 생각보다 엄청 큰데 여기? 저기 한라산 있음. <laughs> 어, 다리 너무 징그럽다.
You know your body needs me too. What are you doing now? Come through, come through. Thinking about you made me lose my mind. I'm so crazy, baby, you're divine. Dreaming, scheming, need you by my side. Every waking moment of my life. You got what I need. I'm thinking that there's no cooling this heat.
진짜 잘 뛴다. 아, 같이 가. <laughs> 나는 꾸역꾸역 걷는 중. 지금 배가 너무 아파요. 빵들이 내 장기를 끌어당기고 있어. <laughs> 배 아파. 누가 보면 한 십 킬로미터 뛴 사람인 줄 알겠네. <laughs> 걔도 기분 되게 좋아요. 오, 우, 완. 와, 이런 곳이었구나.
오늘 아침 요거트, 단호박, 견과류, 블루베리, 사과, 달걀 두 개, 커피. 이거는 음, 미노항 코리아라는 데서 구매를 했는데 그 제가 가끔씩 쓰던 이 유리 접시, 이게 테비네리 아마 맞을 거예요. 테비네리 유리 접시랑 똑같은 브랜드 거를 제가 조금 더 샀어요. 여기 약간 이거 울렁울렁거리는 이 유리 느낌 알죠? 빤빤한 거 아니고 요런 느낌을 제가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를 너무 잘 써가지고 다른 것을 좀 샀습니다. 이거 보여드릴게요. 아, 이런 거는 이 스티커가, 아, 그래도 여기는 괜찮다. 이거 진짜 안 떨어지는 스티커 쓰는 데가 있어. 그럼 너무 진짜 힘들어. 일단 얘를 다 떼고 보여줄게요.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테비네리 맞는 것 같아요. 테비네리고 여기는 식기세척기 가능이라고 써있는 것 같습니다. 제주 내려온 이후로 우리 집은 식기세척기가 없기 때문에 아, 식기세척기 진짜 있다가 없으니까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요거랑 요거는 소스볼이에요. 되게 귀엽죠? 엽색인 소스볼에서 소스, 저는 근데 뭐 소스볼은 소스 따를 때만 쓰는 편은 아니어서 여기에 <clears throat> 올리브 같은 거 넣어서 서빙해도 예쁘거든요. 그래서 소스볼 두 개. 그 다음에 요거는 미니볼. 그죠? 요것도 작은 반찬들 올리기 되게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요런 플레이트에 이렇게 올려서 서빙하기 되게 좋은 아이템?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뭐 요거트 아니면 뭐 미니 샐러드 이런 거 올려서 서빙. 음. 이렇게 좋습니다. 요렇게 해서 저는 요런 작은 볼을 되게 좋아하고 잘 써요. 이거는 조금 더 중간 사이즈 볼인데 요거보다는 얘는 좀 작죠? 이렇게 넓고 얇아요. 앞접시 사이즈요. 이것도. 그쵸? 요게 좀 유리가 두꺼운 편이에요. 일렁일렁 일렁일렁 느낌이죠? 예쁘죠? 이 비정형 느낌도 그렇고. 그다음에 요거는 큰 볼인데 이건 제가 좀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냥 샀는데, 이게 왜 고민을 했냐면은 여기 라인이 조금 여기가 좀 각져가지고 이게 좀 계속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좀 동그란 게 좋은데 여기 좀 각져가지고. 근데 또 뭐 이렇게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요거는 면기, 메인 요리 용기로 쓰거나 아니면 샐러드 볼, 뭐 요거트 볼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 고블렛 잔 예쁘죠? 이 얘네들을, 얘네들을 다 사게 된 이유는 얘 때문에. <laughs> 이 고블렛 잔이 사고 싶어가지고 이 두 개를 장바구니에 담다가, 제주도는 항상 그래. 추가 배송료가 너무 싫단 말이야. <laughs> 그 배송료 좀 안 물어보겠다고. 추가 배송료는 물-, 물론 물, 물지만 기본 배송료 좀 안 물겠다고 요 두 개를 담다가 요게 다 와버렸어요. <laughs> 아무튼 이거는 고블렛 잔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이런 느낌이 난 너무 좋아. <laughs> 근데 약간 좀 두께가 있어서 살짝 무거워요. 이렇게 해서 오늘 그릇 하울 끝! 요즘 자꾸 그릇을 사게 되네요. 공항 가는 길, 빈 백팩.
저게 원당봉인가?
글쎄요. 도착. 오늘 차 많네, 차가. 내릴 준비 완료. 점심.
나 머리 엄청 잘하지 않았어?
은영이랑.
그치?
어, 머리 뭐야?
여자 같아?
회의 있어, 이따가?
하나, 먹을래, 언니?
응? 회의 있어?
두 시 반. 두 시 반 하나, 다섯 시 하나.
음, 바쁘네. 응. 애매하네, 데리러 가기.
우리는 짐 많이 없어?
백팩.
제한 구역입니다.
날씨 좋다.
전방에 과속.
요, 요 없어.
원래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
원래 은영이한테 요 깔아달라 그래서, 요 깔아달라고 해서, 어,
원래 건너방을 내어줬었지.
아, 그래, 그게 편해.
어, 어. 그게 편해. 음.
제주도 온 거 같네?
일곱 시 반 예약했어. 수 없어.
음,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겠지.
쫀근쫀근해. 응. 이건 먹어.
자, 즐겨봅시다.
즐겨봅시다, 그래도.
네. 하고 느껴지는 애도 있고, 내가 진짜 어렵구나 하는, 하고 느껴지는 애들도 있어. 내가 이래도 되나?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왔어.
이런.
빨리 먹어.
한 시간 이십 분. 이거 먹으면 또 한 시간 또 기다려야 되잖아.
한 십 분 만에 나온? <laughs> 천천히 먹자.
아, 근데 그 언니가 쌍둥이인데
응.
아, 이뻐. <laughs> 이뻐.
언니 과일 좀 잘라줄까?
아니, 괜찮아.
안 먹어요?
응, 응.
내 카드.
응.
내가 근데 데려다 줄게.
헉, 뭐야, 너 되게 여유 있는 운전자가 되었네?
깜냐? 언니야?
어, 너무 예쁘지? 어떡해? 어, 눈 떴어.
우리 호순이 아직 애기 같아.
어. 아, 호돌이.
호들 밑에 있어?
어, 밑에 자고 있어. 뚱땡이. 이야, 멋있다.
실수를 해도 끌고 나와야 돼.
어. <laughs> 멋있다. 아, 쾌적하다. 쾌적한 출근길.
오백 미터 전방 신호 위반이다.
아유, 잘 키웠네, 은영이. 어, 하러 갑니다.
어, 너무 좋아.
뭐야?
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탕으로 먹고 그다음에 샤브샤브 고기 넣어주고.
이게 삼국지인 거지.
아, 넣어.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응. 그래도 예쁘다. <laughs> 축하해요. 음, 예쁘다. 기분 좋네.
Patiently waiting on my dreams to come true, hoping and praying one day that they do. Oh, I don't know how and I don't know when, just patiently waiting till then. Patiently waiting each day that goes by, staring out windows at stars in the sky, imagining one day I'll be one of them, but patiently waiting till then.
마루야, 왜 그렇게 보면서 얘기를 해? 응? 왜 그렇게 열심히
Maybe I'm wasting time, maybe I've lost my mind, maybe this whole thing is a joke and no one let me know. And still I'm patiently waiting with you by my side, trusting one day that I can provide the life you've deserved, but never demand. Oh, patiently waiting till then. The life you've deserved, but never demand. Patiently waiting, I'm patiently waiting till then.